요한계시록의 흐름을 보면 먼저 요한이 왜 이 계시를 받아서 글을 쓰게 되었고 그리고 그때의 정황이 어땠는지를 서두에서 밝힌 후에 이것이 그냥 몽상이나 아니면은 추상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교회들을 향한 정확한 사랑의 초대임을 밝히며 일곱 교회를 대표로 하나님께서 그 일곱 교회를 어떻게 평가하고 판단하고 권면하고 계시는지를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결국 그런 모습을 통하여 이루고 싶으신 하나님의 공동체의 모습이 무엇인가? 천상의 예배가 이 땅에 구현되는 공동체를 원하신다. 이것이 4장과 5장까지의 내용이었고요. 그렇다면 그 천상의 예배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그 과정이 현실은 어떤가라는 이야기를 오늘부터 좀 다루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6장은 일곱인에 대해서 일곱 봉인을 뜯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고 일곱 봉인이 뜯길 때마다 이제 사건들이 발생하는데요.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본문 6장은 6개만 뜯는다는 겁니다. 이게 일곱 봉인이라고 하니까 오늘 7개를 다 뜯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마지막 일곱 번째 봉인은요, 8장 1절부터 5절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감추었던 하나님 나라를 하나하나 포장지를 벗기면서 이루어가시는 그 과정을 드러내는 거고요. 그 중에 이제 내일 묵상하게 될 7장은 그런 과정 가운데 교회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라는 지점을 이제 내일 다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우리가 다룰 것은 하나님은 이 역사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 가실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내일은 그러면 그곳에서 교회는 어떻게 지내야 되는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좀 맞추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병원 이미지가 연상이 되었는데요. 수술을 받을 때요, 사람 안에 있는 장기를 수술한다고 하면요, 굉장히 잔인하게 이 해체를 하지 않습니까? 배를 가르고 뼈를 부숴가지고 뇌를 이렇게 뚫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우리가 옆에서 봤을 땐 그거 그렇게 하면 사람 죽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정도로 막 피 튀기는 곳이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의료 현장이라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래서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이제 그 보면은 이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에 있었던 모든 과정이 다 심판의 메시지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예, 한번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보면은 분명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오라, 시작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뭐 예를 들어 수술 시작해라 라고 이제 떨어지는 거죠. 2절에 보면 흰 말, 탄자, 활, 면류관, 이기고 이기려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초기에는 교회 안에서 이게 예수님을 뜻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흰 말, 막 이런 표현들이. 근데 나중에 보면 이제 스가랴 부분도 그렇고 요한계시록에 이 광명의 천사처럼 사단이 온다라는 부분들을 근거로 해서 최근에 이 말씀을 묵상하는 그 많은 그 사람들은 이게 광명의 천사, 예수님의 이름, 구원자의 이름으로 오는 어떤 지배자의 지배 욕구, 정복 욕구, 그래서 활이라는 엄청난 무기도 가졌고 면류관이라는 엄청난 권세도 가졌는데 마음 가운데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만족하고 다스리고 베풀고 이게 아니라 어떻게든 자기의 권력을 확장하려고 하는 광명의 천사의 모습으로 시작으로 된다라는 거죠. 이 국제 정서를 보면은 정말 이 정도면 만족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그렇게 만족을 못해요. 석유를 그렇게 가지고 있는데도 만족을 못하고, 핵을 이미 가지고 있는데도 만족을 못하고, 국제 안에서 가장 캐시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만족을 못하고, 누가 봐도 이거는 세계의 패권을 쥔 자다라고 생각하는 나라도요, 만족을 못해요. 이 국내 정서는 어떻습니까? 이 여당이 몇 석이고 야당이 몇 석이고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어떻게든 지배 욕구를 가지고 끊임없이 나아가는 광명의 천사의 모습으로 정치인들이 뭐 여당이 되든 야당이 되든 항상 뭔가 저 사람이 되면 될 것 같다라는 마음을 갖지만, 실제로 정의와 공의를 베푸느냐 아니면은 자기의 권력 욕구를 행사하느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지배 욕구를, 정복 욕구를 가지고 달려가는 사람이 이제 두 번째 인을 떼지는데, 두 번째 인은 또 붉은 말이 나옵니다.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서로 죽이게 하고 큰 칼을 받았다. 이 폭력과 전쟁의 이미지인 거죠. 지금 이미 벌써 중동 정세도 그렇고, 지금 우리나라는 사실은 이미 뭐 북한과의 관계도 그렇고 중국과 미국 사이에 끼어 있기도 하고 여러모로 지금 이 두 번째 인 앞에 선 존재가 우리나라이고, 그 희생양이 되기 충분한 존재가 우리 현실이라는 거죠. 세 번째로는, 첫 번째는 정복력, 지배욕, 권력자들의 그런 모습들. 두 번째로는 전쟁 이미지. 세 번째로는 5절에 나오는데 5절 6절에 보면은 검은 말이 나오는데 손에 저울을 가졌다. 경제적인 문제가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환율이 막 엄청나게 요동치고 그리고 물가가 치솟는 모습을 그린다라는 거죠. 이게 묘한 게 6절을 보면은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다. 이게 밀 한 되가 한 가족이 먹을 수 있는 딱 최소치입니다. 그러니까 죽지는 않게 할 수 있는, 다른 건 아무것도 못하는, 그러니까 오늘 번 돈으로 오늘 진짜 딱 먹을 수 있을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으로 가계부채가 이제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오늘 밥 먹는 게 문제인데 집이 문제고 차가 문제고 뭐 옷이 문제겠습니까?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진짜 밥 먹는 것만 신경 쓸 수밖에 없는 경제난이 있는다는 거죠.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되다. 이 보리 석되는 한 가족이 사흘 동안 먹을 양입니다. 그러니까 밥을 좀 퀄리티를 낮추면 그러면은 이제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소위 말해서 뭐 요즘으로는 그래도 보리밥이 쌀밥보다 더 건강에도 좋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걸 우리말로 표현을 하자면 그냥 일반적인 한식으로 먹으려면은 하루 벌어서 가족이 딱 먹고 돈 하나도 안 남고, 그리고 라면을 먹으면은 그 5개들이 라면 요렇게 사서 먹으면 3일은 하루 벌어서 먹을 수 있다라는 예가 딱 요런 상황인 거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감람유와 포도주는 가격 변동이 없다는 거예요. 감람유, 포도주는 사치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사람들이 먹고 쓰고 고급백 뭐 아니면은 뭐 고급 명품들 이런 가격은 흔들리지 않는데 생필품 가격만 지금 요동치고 있는 상황들이 발생하게 될 거다. 있는 사람들은 그냥 계속해서 평안하고 없는 사람들은 이제 탈탈 털려서 뭐 집이고 차고 나발이고 그냥 밥 먹고 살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시기가 오게 된다. 그리고 네 번째는 무엇이냐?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요. 이 청황색 말을 다른 번역에서는 창백한 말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말도 이제 창백하게 된 거죠. 예, 뭐 정말 까무러칠 정도로 심판들이 임하는데 일시 모든 사람들이 한꺼번에 사망하는 것. 그래서 예를 들어 핵폭탄이 터진다든지 아니면은 갑자기 흉년이 온다든지 전염병이 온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미 저는 이게 뭐 순서가 아니에요.
이게 뭐 첫 번째 다음에 두 번째, 우리는 지금 세 번째냐 네 번째냐 이거를 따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이 봉인들이 뜯기면서 포장지를 위에서 뜯을 때는 첫 번째 수도 있고 옆에서 뜯을 때는 두 번째 모습일 수도 있고, 어쨌든 지금 이 일곱 가지의 모습이 계속되면서 이어지는 게 하나님 나라가 오는 수술 과정이라는 거죠. 살을 째고 장기를 해치고 뼈를 뜯고 하면서 수술을 하시듯, 우리가 봤을 때는 아니 왜 광명의 천사가 와가지고 구원해 줄 것 같았는데 우리는 맨날 투표하고 기대하는데 왜 맨날 이렇게 실망하면서 저 지배 욕구를 우리가 받아내야만 합니까? 라고 외쳐야 되는 수가 있을 거고, 왜 우리는 잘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전쟁이 납니까? 왜 우리는 애를 쓰는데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렵습니까? 왜 갑자기 이렇게 전염병이 돌고 갑자기 폭탄이 떨어지고 쓰나미가 일어나면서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야 됩니까? 도대체 누구 죄 때문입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시대가 너무 악해서 하나님이 지금 수술하고 계시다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마치 말탄자가 막 네 명의 말탄자가 달려오듯 정말 사방에서 심판이 우리를 향하여 달려오는 듯한 압도적인 모습을 경험하게 되는 게 이 최종 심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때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보면은 다섯 번째에서 기도와 응답, 그리고 응답으로 말미암은 인내와 소망이 등장합니다. 이런 심판들 가운데 어떤 과정이 있느냐? 기도하는 자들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억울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생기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 제대로 산 거 맞아. 니네가 잘못해서 죽은 게 아니라 지금은 잘해도 죽는 시대가 지금이야. 그러니까 조금만 여기서 쉬고 있고, 11절에 보면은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요 부분을 보면서 저는 항암 치료가 떠올랐습니다. 이 항암 치료를 하다 보면은 도대체 언제까지 이 항암 치료를 받아야 되나 라는 생각들을 하는데, 몸 안에 적혈구 수치, 백혈구 수치, 그리고 신체 밸런스가 어느 정도까지 정상화되는지, 이 항암 치료를 받으면은 이 암만 죽는 게 아니라 멀쩡한 세포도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멀쩡한 세포 입장에서는 외치는 겁니다. 아니, 죽일 거면 암세포만 죽이지 왜 나는 죽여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너 맞아. 근데 지금 이거 항암 치료 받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고 있으면 이 수치가 정상화되면 그 다음부터 이거 항암 치료 멈출 거야. 그럼 다시 네 면역세포라든지 이런 모습들이 정상화될 테니까 그때까지는 머리가 빠지고 몸이 기력이 쇠하고 그래도 조금만 버텨주면 안 되겠니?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받는 고난들을 너무 우리의 죄만으로만 평가하지 말고 이 시대를 보는 눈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향하여 어떤 수술과 항암 치료를 하고 계시는지를 보고, 주님 제가 견디겠습니다. 항암 치료 끝날 때까지 어떻게든 좀 버텨보고 꾸역꾸역이라도 좀 먹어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 먹기 힘들어도 먹어보고 기도하기 힘들어도 기도하고, 이 제단 가운데 누워있으라고 하잖아요. 피 흘린 채로 제단 가운데 흰옷 입고 누워있으면서 예수님처럼 사흘 동안 무덤에 있는 것처럼 누워있어야 되는 무력한 교회의 순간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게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은 또 여섯 번째에 거의 지진, 화산 폭발 일어나는 것처럼 지각 대변동이 일어나죠. 그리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심판을 맞이하는 것으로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지고 있습니다. 저는요, 이 시대가 이렇게 악하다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이 시대는요, 행복할 수 없게 만드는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이 시대에서 행복을 구하는 것 자체가 아이러니일 수도 있어요. 영원한 행복은 주님 오셔야만 이루어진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결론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여기서 100% 완벽한 행복을 추구하십니까? 머리로는 아는데 이제 마음이 인정을 안 하는 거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100% 완벽한 행복을 여기서 누리고 있다라는 건 신앙생활이 진짜 천국 가기 직전처럼 탁월하든지 아니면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시대를 바라보는 눈을 갖자. 그리고 이 시대 가운데 이러이러한 봉인을 떼듯 문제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과연 주님이 오실 날이 멀리 남았는가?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이미 지금 때가 됐다고 생각해요. 어쩌면 우리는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동영상을 보는데 지구온난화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요번 여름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평생 살아갈 여름 중에 가장 시원할 거예요. 왜냐? 계속 더워질 거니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진짜 온 세상이 울부짖고 있는데 왜 나는 주님이 아직 오시기에 멀리 남았다고 생각하고 있지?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그 오심 가운데 우리는 어쩌면 지금 피 흘리고 울면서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라고 이야기하는 이들의 모습이랑 똑같을 수 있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조금만 기다려달라. 조건은 딱 하나, 수가 차기까지. 어쩌면 우리가 안 죽고 버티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안 오시는 걸 수 있어요. 어쩌면 우리가 나만 죽을 테니까 우리 주변은 놔두십시오. 내 가족은 놔두십시오. 죽는 건 내가 할 테니까 우리 가족은 세상 모르고 편안하게 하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 때문에 지금 수가 안 차서 그런 걸 수 있어요. 내가 죽어야 됩니다. 내 가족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통 당해 봐야 돼요. 아프지만 수가 차지 않으면 주님이 안 오신다고 말씀하셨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수술대 위에서 끝까지 버티기를 기도하자. 이 항암 치료를 끝까지 버틸 수 있도록 기도하자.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 웃으면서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하자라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 시대 가운데 끝까지 버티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가 이 수술대를, 이 항암 치료를 끝까지 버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